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모의고사 기출 분석 변형 문제를 제공하고 있는 국어 전문 학습자료 파일 제공 사이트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같이 살펴볼 작품은요. 고전시가 9강 나물 캐는 노래, 사랑을 찬찬 얼동여, 모시를 이리저리 삼아입니다. 첫 번째 나물 캐는 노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헤, 남산 밑에 남도령아, 서산 밑에 서처녀야. 지금 남산 밑에 남도령, 서산 밑에 서처녀라고 표현하면서 같은 글자를 통해 언어 유희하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고요. 그리고 누군가를 부르고 있기 때문에 돈호법 사용되고 있죠. 시적 청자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남도령 서처녀 모이는 김에 강원도 금강산 유랑 가자. 금강산으로 유랑을 갈 것을 권하고 있죠. 첫닭 울어 밥을 지어 두해 울어 썩나서니 이리들 가고 저리들 가고 큰 산 밑에 닥쳤구나. 올라가면서 올고사리, 내려오면서 늦게사리, 올방돌방에 삭가리 나물, 쓰고 떫은 돌까지 나물. 지금 닭이 울면 아침이 됐다는 소리죠. 아침에 큰 산 밑에 가서 나물과 점심을 먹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올라가면서 올고사리, 내려가면서 늦게사리 라며 언어유희 사용하고 있는 거 알 수 있겠고요. 이러한 언어유희의 사용과 함께 표현상의 특징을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이럭저럭 점심때 되어 점심을 먹고서 나물 캐자. 저 건네라. 저 바위 위에 물도 좋고 경치도 좋은데. 자, 저 건너편 바위 위에 경치도 좋은 곳을 바라보고 있는 화자의 시선 이동 알 수 있습니다. 저기 가서 점심 먹자. 서처녀 밥을 둘러보니 여우 같은 쌀밥에다 독조기 보리장을 발라놓고 남도령 밥을 끌러나 보니 수박씨 같은 꽁보리밥에 된장 한 술 붙여놓고 서로서로 교환하여 점심 식사를 하실 때 이때 마침 어느 때인고.
지금 점심 식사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우 같은 쌀밥, 돕조기, 보리장을 발라놓은 서처녀의 점심밥. 그리고 남도령 밥은 꽁보리밥에 된장 한 수를 붙여놓은 밥이네요. 남도령과 서처녀의 밥을 서로 대조하여 표현하고 있습니다. 서로서로 밥의 반찬을 바꿔 먹는 모습이 나타나죠. 백년기약이 완연하네. 얼씨구나 좋다. 절씨구나 좋네. 아니 놀고서 못할 건가? 지금 서처녀와 남도령의 사이가 마치 백년기약을 맺을 것처럼 서로 사이가 좋고 사랑을 할 것만 같은 분위기가 나타난다. 그래서 화자가 흥을 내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나물 캐는 노래였고요. 다음으로 사랑을 찬찬 업동여 뒤설머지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조인데요. 사랑이라는 추상적 대상을 업동이고 뒤섬어 지고 간다. 마치 사랑을 짐처럼 지고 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태산중령으로 허위허위 넘어갈제 그 모름 벗님네는 그만하여 버리고 가라 하건만은 태산중령이라는 가파른 고개를 넘어가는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게 마치 사랑을 하러 가는 길이 험한 산고개를 넘는 것처럼 힘든 일인 것을 은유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내 마음을 모르는 벗님네들은 사랑 그거 너무 힘드니까 그만하고 다 버리고 가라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힘든 사랑을 하고 있는데요. 화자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가다가 자질려 죽을 망정 나는 아니 버리리라. 내가 사랑을 가지고 가다가 죽을 망정 절대 임을 향한 사랑을 버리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죠. 이렇게 작품에 나타난 화자의 사랑을 버리지 않겠다는 의지적 태도와 관련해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시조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시를 이리저리 삼아 두루마기 감쌈다가. 모시, 여기서 모시는 화자의 소망을 드러내는 매개체입니다. 가다가 한가운데 똑 끊어지거늘 호치 단순으로 혼빨며 감빨아 섬섬옥수로 두 끝 마주잡아 비붙여 이으리라 저 모시를.
지금 모시를 이으려고 하고 있는데요. 마치 어떻게 섬섬 옥수로 두 끝을 맞아 비붙여 이으리라 라고 표현하고 있죠. 끊어진 모시의 올을 잇는 동작을 묘사하고 가냘픈 여자의 손으로 이 모시를 잇는 장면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시 삼기 과정에서 일어난 연속적인 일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시를 잇는 것처럼 우리 임 사랑 그쳐갈 때 저 모시같이 이으리라. 지금 모시를 잇는 것과 임과 임의 사랑을 잇는 것을 연결하고 있죠. 우리 임의 사랑을 마치 끊어지면 다시 이어붙일 수 있는 모시에 빗대어 표현하고 있는데요. 임의 사랑이 끊어지더라도 이 사랑을 다시 이어가고자 하는 화자의 소망과 의지를 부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유추적 사고를 파악할 수 있는데요. 모시 또한 끊어지면 이을 수 있는 소재이며 사랑도 끊어지면 잇고자 하는 소재이기 때문에 이 둘 사이의 유사성을 바탕으로 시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임과의 사랑이 끊어지면 끊어진 모시실을 이어붙이듯 그 사랑을 다시 잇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 시조였습니다. 이렇게 민요 하나와 사설시조 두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내용 파악하고 저희 문제 하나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2번 풀어볼 텐데요. 잠시 영상을 멈춰두고 문제를 풀어보고 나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어보셨나요? 2번 나, 다와 같은 갈래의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묻고 있습니다. 갈래상의 특징을 묻는 문제인데요. 나와 다 모두 사설시조였습니다. 그렇다면 사설시조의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골라주시면 되겠죠? 답은 3번이었습니다. 기승전결의 구조를 통해 서사적 흐름을 보여준다라고 했는데요. 사설시조에서는 기승전결의 구조가 나타나지 않고 서사적 흐름 또한 드러나고 있지 않죠. 이는 사설시조의 설명과는 관련이 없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답 3번이고요. 오답선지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당시 사회의 현실을 반영하고 있다. 사설시조는 당시 사회상을 솔직하게 반영한다라는 특징이 있었죠? 1번 적절합니다. 2번 서민들의 소박한 생활 감정을 솔직하게 보여준다. 사설시조는 소박한 생활을 솔직하게 보여준다라는 특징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2번도 적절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4번 규정된 틀에서 벗어나 다양한 체험을 표현하고 있다. 저희 평시조에서는 율격이 엄격하게 지켜지고 있죠. 3장 6구 사음보 45자 내외를 지키고 있는데요. 사설시조 같은 경우에는 중장과 종장이 길어지는 등 더 규정된 틀에서 벗어난 다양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4번 적절하겠고요. 5번 사대부 시조와는 달리 직설적 언어로 남녀의 애정, 현실에 대한 비판의식 등을 표현한다. 사설시조는 사대부 시조와는 달리 직설적 언어로 애정과 비판의식을 드러내고 있다는 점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5번도 적절한 선지다라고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문제까지 풀어보았는데요. 지금까지 보신 모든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나무아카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